자, 축에 접하는 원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X축에 접하는 원은, 자, 원이 이렇게 있어. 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했을 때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가 돼요?
B.
B가 돼요. 그죠? 자, 밑에서 접할 때는
마이너스 B.
그치. 얘가 C, D라고 했을 때 D의 결과적으로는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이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러면 이때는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어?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b제곱이다. b가 양수든 음수든 어쨌든 제곱할 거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지? 자, 이번에는 y축에 접하는 원을 볼게요. 자, 이쪽에서 이렇게 접했어, 얘가. 얘 중심의 좌표가 a, b라고 했을 때 반지름은 얼마가 되니?
A.
A의 절대값.
A.
절대값.
그죠? 자, 그래서 반지름은 A의 절대값이 됩니다. 자, 이쪽에서 접했을 때는 그냥 X좌표가 반지름이 되겠지. 그죠? 그래서 Y축에 접하는 원 같은 경우는 x-a의 제곱, y-b의 제곱은 a제곱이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말이야. 자, 다시 말하면 X축에 접하는 원은 중심의 Y좌표가, Y축에 접하는 원은 반대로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과 관련이 있다. 그럼 동접은?
둘 다.
두 개.
둘 다.
아, 그냥 A 제곱하면 돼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그죠?
저 동접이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동접은 얘가 이렇게 된단
너무 착하네요.
이뻐.
말이야. 그지? 이렇게.
아이고 이뻐.
아.
아, 예쁘게 생겼다.
그래? 구하기 편한 거죠.
쌤, 원 잘 그리면 변태래요.
아, 그 얘기.
그 옆반 쌤 해줬어요.
쌤 세포 분열하는 것 같아요.
변태가 아니라 사이코 아니야?
그 세대마다 다 그 민성이가 안 그런가?
자, 봐봐. 왜 이렇게 감자처럼 생겼냐, 우리? <laughs>
세포 분열하는 것 같아요.
얘 또 자요!
자,
우선
저희.
앞으로 가라 그래 그냥.
이거 듣지도 못했으면서 좀 잘
앞으로 가.
자,
쌤 저기
좀.
그럼 봐봐.
가라 해요.
중심의 좌표가 둘 다 관련이 있는 거지?
네,
그래서
네.
아무거나.
얘는 R, R이라고 중심의 좌표를 세팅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이 아이는?
마이너스 R, R.
이 아이는?
마을, 마을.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 아이는?
R, 저거 사분면이잖아요.
R, 마이너스
네, 맞아요. 사분면에 따라서 중심의 좌표만 부호를 잘 세팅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동접하는 원의 중심은 어느 직선 위에 있니?
Y는 X.
마이너스.
그렇죠. Y는 X. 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그렇지. Y는 마이너스 X. 얘네들 위에 중심의 좌표가 존재한다라는 이야기야. 그죠? 자, 그러면 이 동접하는 원은 또 어떤 문제들이 많이 나오냐면 어떤 점을 지나면서 동접하는 두 원이 있는데 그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도 있지.
저 그 문제 생각하고 있었어요.
<coughs> 네. 자, 그럼 봐봐. 동접하는 원의 특징이 1사분면 위에만 존재하지.
네.
2사분면 위에만 존재하지.
네.
자, 여러 사분면에 걸쳐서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사실 지나는 점 하나를 알면 얘가 아, 몇 사분면에서 동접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이해돼요? 자, 그것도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coughs> 동접하는 원이 예를 들어서 어떤 점을 줬는데 이렇게 준 거야, 이렇게. 이 점을 줬어.
아니요.
이 점을 만약에 두 원이 지나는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면 그 점은 무슨 점이 되는 거니?
접점?
접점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나와? 1,2를 지나면서 1, 4분면에서 동접하는 원이 두 개 있다. 그럼 그런 경우에는 교점이 나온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1, 4분면에서 이렇게 생긴 원이 있고 또 이렇게 큰 원이 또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아,
1,2가 이런 식으로 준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 두 원이 동시에 지나는 점이 그 점이 y는 x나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면 그 점은 이런 접점이 된다는 얘기야.
아, 맞다. 기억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아, 쌤. 아, 아니에요.
자, 봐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1,2를 지나고 동접하는 원이 두 개가 있어. 이 두 원 사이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인 거지. 자, 1,2를 지나니까 몇 사분면에서 동접하니?
1사분면.
1사분면에서. 그러면은 x-r의 제곱, y-r의 제곱은 r제곱이다라는 식을 세울 수 있지. 맞아? 그러면 1, 1 대입할 거야. 그러면 1-r의 제곱이 두 개잖아. 그죠? 그럼 r제곱, r제곱 두 개, 2r제곱. 마이너스 2r, 마이너스 2r, 마이너스 4r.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되고요. 얘가 r제곱이 되지. 그죠? 그럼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이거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 어떻게 구할 거야?
잘.
그 직선이랑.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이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 아니야?
네.
그렇네요.
맞아요.
그러면 두 반지름의 합이죠. 두 근의 합이라고.
4.
오.
아, 왜요?
그게 바로 두 원의 중심에서 중심 사이 거리가 되는 거지.
아, 반지름의 합이니까?
동접할 때. 그치?
아, 아,
접점을 줬을 때는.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줬어? 그러면 R이랑 R 값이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아마. 그죠? 그러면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그냥 구해주시면 돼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도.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유형 6번에서 <coughs> 그냥 1303번 대표 유형하고요. 유형 7번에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자, 얘는 1309번하고 1312번하고 지금 1303번, 1309번, 1312번 요거 지금 세 문제 풀어보실게요.